도전 문제 이 번. 남학생과 여학생을 합하여 총 여덟 명의 학생 중에서 두 명을 택하여 조명을 담당하는 한 명과 그 다음에 소품을 담당하는 한 명을 정하려고 한다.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인 경우가 서른여섯 가지일 때 여학생의 수는 얼마인가? 음, 그래서 우리가 여학생의 수를 구해야 되니까 여학생의 수를 우리 X명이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총 여덟 명의 학교에 여덟 명의 학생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남학생의 수는 그럼 팔 마이너스 X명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. 그랬을 때 우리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가 조명을 담당하는 사람과 소품을 담당하는 사람을 뽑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팔 피 이 가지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아무런 조건 없이 이제 전체 경우의 수, 예, 팔 피 이가 될 거고, 근데 적어도 한 명이 여학생이 돼야 되니까 우리는 뭘 빼줄 거냐? 둘 다 남학생이 뽑히는 경우를 제외시키면은 적어도 한 명이 여학생이 뽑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둘 다 남학생을 뽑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조명을 담당할 남학생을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팔 마이너스 X면 X가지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조명을 한 명 선택했으면 나머지 중에서 또 소품을 담당하는 애를 뽑아야 되니까 그렇게 뽑을 수 있는 방법이 칠 마이너스 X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남학생들을 남학생들만 두 명 뽑을 수 있는 방법은 팔 마이너스 X 곱하기 칠 마이너스 X 이렇게 계산을 해 주실 수 있고, 이거를 계산했더니 아, 얘가 삼십육이 됐다. 이렇게 문제에서 주어진 상황입니다. 그러면 팔 피 이는 오십육이고, 그래서 팔 마이너스 X랑 칠 마이너스 X를 빼가지고 얘가 삼십육이 돼야 되니까 요 값이 얼마가 돼야 되냐, 요 값이 이십이 돼야 됩니다. 이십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사 곱하기 오, 예, 얘가 이십이니까 우리 x가 사 곱하기 오가 되려면은 칠 마이너스 x가 사가 돼야 되고 팔 마이너스 x가 오가 되는 거니까 우리 x가 삼이 돼야, 그래야지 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x가 여학생의 수를 우리가 x다 이렇게 놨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여학생의 수는 세 명이 되는구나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에 삼이 되겠습니다.